요즘 그 대부분의 그 집에는 그 전통적인 그 문지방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문지방은 없죠. 사라진 지 오래되었습니다. 집집마다 그 안방 같은 그 상징적으로 그 중요한 그 방 하나쯤 있기 마련이죠. 이곳은 그 재물운과 또 가정의 그 안정적인 그 기운이 드나드는 그 경계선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풍수적으로 매우 그 중요한 지점으로 간주가 되고 있습니다. 십일월이 되면 그 재물운이 더욱 민감하게 그 작용하는 시기로 접어들게 됩니다. 그 안방의 그 방문을 닫게 될 때 그 지점이 그 밑에 그 선이 가상의 그 문지방은 다 있기 마련이죠. 가상의 그 문지방이 되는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그 소금물을 적신 그 천이나 또 걸레 또 티슈로 살짝 그 정화식을 해주게 되면 특히 그 십일월 달에 그 돈복이 크게 그 터지게 됩니다. 안방에 그 방문을 닫을 때 그 지점이 그 해당이 됩니다. 그 가상의 그 문지방을 이렇게 그 정화식을 해주면 됩니다. 소금물에 적신 그 천으로 이 지점을 한번 그 살짝 닦아주는 그 행위가 재물의 흐름을 그 방해하는 그 부정성 또 부정적인 기운을 문지방부터 그 정리를 해주게 됩니다. 돈복이 강화되는 그 첫 길을 열어주는 것이죠. 이때 소금은 그 예로부터 우리가 강력한 그 정화의 힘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소금을 그 많이 그 풍수에서는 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현대 주거 문화의 그 특징을 감안해서 풍수적으로 가상의 그 문지방 역할을 하는 그 문턱 부분을 그 찾는 일이 또 어려운 일은 아니죠. 특히 그 십일월에 해주면 그 좋은 이유가 있죠. 십일월은 그 특별한 그 재물운의 그 강화 시기로 풍수에서는 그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. 십일월에 우리가 이렇게 풍수 세정의식을 해주게 되면 재정적인 그 안정과 또 번영을 크게 그 몰고 옵니다. 우리가 가상의 그 문지방 부분을 이렇게 정화식을 해주는 이 행위는 단순한 그 청소가 아니죠. 돈복을 붙잡아주고 재물운이 그 새어나가지 않도록 하는 그 중요한 그 풍수 의식이 되어줍니다. 이곳부터 그 깨끗이 그 정화가 됐을 때 집안에 흐르는 그 금전운은 왜곡되지 않고 돈복이 또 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십일월에 이런 그 작은 그 실천적인 그 풍수 의식으로 여러분들의 그 돈복을 또 크게 그 터뜨려 보시기 바랍니다.